60조 원주각이죠. 원주각을 하기에 앞서서 얼마 전에 접선할 때, 원에 접선할 때 내심 다시 한번 복습을 좀 했었죠. 2학년 때 했던 거. 근데 2학년 때 내심 말고 또 뭐 있었지? 외심 있었지.
외심.
외심 기억나니? 뭐였는지? 외심 뭐였지?
외심 저거 세 꼭지점이 이르는 거리가 같은 거?
내심이 무슨 내자고 외심은 무슨 외자니?
너 내심 안에 있는 거 아니에요?
내심은 안에 있는 거, 외심은?
밖에 있는 거.
밖에 뭐가 있는 거야?
원.
밖에 원이 있는 걸, 밖에서 접하는 걸 무슨 원?
외심.
내접원.
내접원.
외접원이라 그래. 외접원.
아,
이 외접원의 중심을 뭐라 그래? 외심이라고 했었어.
외심.
근데 이거 외심할 때 특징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나? 요각과 요각의 관계에 대해서.
두 배. 아래게 두 배.
맞아. 그 왜 그런지 설명할 수 있어? 왜 이게 두 배였지? 왜 두 배였을까?
저거.
이거 반지름이지?
네.
이것도 반지름이야.
반지름.
이것도 뭐야? 반지름이거든.
반지름. 네.
그러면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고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니? 그러면 여기랑 여기 각이 같을까요?
네.
그럼 저기랑 저기도 각이 같을까요?
네.
여기랑 여기 각이 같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딱 반을 그었을 때 이렇게 이거 따라서 끈 거야. 연장선으로 이렇게 그었을 때 요각이요. 요각은 이 삼각형의 외곽 아닙니까?
네.
외곽은 두 내각의 합과 같죠. 그럼 이거 파란색 두 개네요. 맞나요?
네.
이 외곽은 이 삼각형의 내각의 합과 같죠. 그래서 세모가 두 개죠. 보라색이 두 개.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여기는 파란색 하나 보라색 하나지만 여기는 파란색 두 개 보라색 두 개 때문에 두 배가 되는 거지. 이걸 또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지금 원에서는 원주가 뭘 뜻하는 거죠? 원의 둘레를 원주라고 하거든. 원주각이 뭐냐? 자, 지금 이런 거야. 어디에 대해서? 이걸로 해. 여기에 대해서. 이 호에 대해서 있잖아. 원주각은 호가 중요합니다. 이 호의 중심각이 어디야? 중심각. 요각이야.
네.
맞지? 이 호에 대한 중심각이지. 근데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은 어디냐면은 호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됐을 때 이 원주에 딱 이렇게 원의 주름 쪽에 딱 찍힌 거 있잖아. 이거를 원주각이라 그래.
응. 그러니까 항상 이게 이거 우리 알잖아. 이게 서로 몇 배 관계? 두 배 관계. 그걸 또 하는 거거든. 그러면 1번의 문제 <laughs> 여기 몇 도라고 돼 있어? 120도래. 맞니? 60쪽에 1번 1번 보면 여기 120도야. 여기 X라고 돼 있지. 그럼 X가 얼마일까?
60.
그거예요. 그겁니다. 약간 또 1번에 이건 보면 그림이 약간 어려워 보이지만 정신 차리고 보시면 자, 중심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돼 있나요? 자, 그러면 이게 X죠? 요게 40입니다. 맞죠? 그러면 이거 뭐가 중요하다고요? 호가 중요해요. 이 호의 중심각이 X인 거고요. 중심에 있는 각. 이 호의 원주각이 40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주각과 40, 이거 중심각은 몇 배 관계?
두 배.
두 배 관계. 그럼 X는 얼마?
80.
그렇죠. 3번도 그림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자, 어찌 해볼까? 뭔가 그림이 난해하게 생겼어, 맞지?
네.
난해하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나?
네.
근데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 이게 몇 도래? 55도랍니까 이게?
네.
그럼 따져봅시다. 이 55도는요, 이 호의 원주각 아니겠습니까? 맞나요? 맞나요?
네.
이 호를, 원주각은 뭐가 중요하다? 호가 중요해. 호로 보는 거야. 호로 중심각도 보고 호로 원주각도 보는 거야. 이 호의 원주각이 55도지. 근데 이 호의 중심각은 어디야? X지. 몇 배 관계?
두 배. 아.
얘 X 얼마일까?
110.
그렇지. 그거를 잘 봐야 돼. 호를 기준으로 잘 찾아보시면 됩니다. 1-1번 넘시죠.